뜯어내요. 어휴. 안녕하십니까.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은 빅스타입니다. 항상 제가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나눔의 자료를 드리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두 번째 나눔 내용으로 문콕 방지제, 문콕 방지제 쉽게 떼는 방법, 거기에 대한 내용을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이 좀 많이 어려워 하시는 문콕 방지제 스티커 제거, 케미컬이 없을 경우에 스티커 제거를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방법. 준비물은 먼저 차량에 있는 유리세정제, 이것 말고도 물도 가능합니다. 물, 여기 비닐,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우개, 요 세 가지만 있으면 누구나가 쉽고 누구나가 스티커 제거를 상처 안 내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. 문콕 방지제 요거를 뜯어냅니다. 뜯어내요. 뜯어내요. 어휴. 그러면 이제 뜯는 건 쉬운데 여기서부터가 문제죠. 그래도 조금 더 깨끗하게 제거를 해봅니다. 손톱으로 상처 안 나게끔 최대한 뜯어내요. 자, 여기까지는 잘 뜯어냈죠. 유리세정제를 여기다가 분무를 하죠. 그리고 붙여. 이때 주의사항은 이 안쪽에 충분히 습한 게 있어야 됩니다. 습한 게 있어야 되고 조금 얇은 비닐을 이용하면 좋을 듯 합니다. 요게 이 안쪽에 기포가 없도록 한 5분 정도 비닐이 여기에 끈끈한 부분에 수분이 들어가야 됩니다. 시간이 한 5분 정도 지났는데 더 불릴 수 있으면 더 불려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. 스티커 제거제를 이용해서 더 쉽고 빠르게 할 수 있겠죠. 만약에 그런 케미칼이 없다, 긴급조치, 응급조치라 그러죠. 물파스, 알콜, 약국에 파는 알콜 제품을 이용해서 떼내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이제 조금 불려졌다 생각하니까 일단 비닐을 제거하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지우개로 솔솔솔솔 때 밀리는 거 보여요? 요렇게 제거하시면 됩니다. 상처 안 나고. 네, 요렇게 지워져라, 지워져라, 지워져라. 지워졌네. 없어져라. 네, 문콕 방지제야 깨끗하게 뜯어져라, 뜯어져라. 예, 상처 안 나죠. 지우개는. 여기로 플라스틱 로 긁거나 그러면 안 되겠죠. 이랬을 때 조금 뻣뻣하다 싶으면 유리세정제 조금 더 붓고 또 지워져라 지워져라. 예, 요렇게 솔솔솔솔. 예. 사랑은 쓰려거든 연필로 지우세요. 그런 노래 있잖아요. 자, 지우개를 이용해서 뭐 상처는 안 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상처 안 나고 스티커 제거할 수 있는 방법. 여기가 조금 한데 지우면 돼요. 그냥 지우고 나서 이제 다시 닦아주면 되겠죠. 상처 없이 깨끗하게 제거가 가능합니다. 네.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스티커 제거에 관한 내용 잘 보셨나요? 앞으로도 이 빅스타가 여러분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나눔의 빅스타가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